보면 늦게 출시됐어. 이게 현, 돈 많으면 측면 존나 세지거든. 새끼들이 털어가지고
대기 대기. 대기표 안 나왔대. 이거 끝나는 거야.
장난 아니다. 이, 이전 서버에서 딴 서버에서 있다 왔거든. 그 짱깨들한테 우리 개 털리고 도망오듯이 다른 서버 와가지고 마음 먹고 와가지고 존나 힘들어가지고 서버 일 등 며칠 하다가
나이, 나이대로도 하고 직장별로도 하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한참 오플 때 하는 거 대충 알잖아. 근데 이거 준비하는 거는 일단 가도 못 치면 알잖아.
근데 이게 우리는 유니폼 때문에 존나 약해.
그래서 내가
저 그나마 좀 세 보여.
그러니까
아니 저 검은색은 그래도 딱 보면 맞죠? 커 보이잖아 사람이. 오 방금 터치 지렸다. 근데 작년에 그 존나 잘하던 팀들보다 훨씬 뭐하더라. 우리 개털린 팀들.
근데 저 사이드
아니 아까 전에도 경기 보니까 그렇게 뭐
작년에 보니까 감독 있고 뭐 이런 팀들이 존나 많이 나오더라. 근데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장난도 있고 이러는데 맨날
지금 다 대기하거든 옆에서. 그러니까 아니 뭐 총무님하고 풋살 회장님하고 총무 다 빠지고 뭐.
선, 선 밖에서
선 밖에 이거
그리고 직, 직, 프리킥 같은 거 나면 무조건
진짜
아, 직접 많던데 작년에 간접도 많고
아무 터치도 안 하고 들어가면 못 버려.
직접이면 터치 없어도 되잖아. 간접이면
아니 심판이 그 얘기해 주잖아. 분명 불이었는데 안 받고 들어가면 못 버리니까. 내가 알기로는 이제 직접은 이제 다 거의 다 간접이고 그게 이제 데미지 두 점 되면은 너무 투만 치면 돼. 그처럼 이제 이, 이 시점에서 차는 거 있고 라인 안에서만 차고
야, 회장님 전화 안 받는다. 아니,
지금 저
이제
조금 되는데 내가 하는 거 보면은 팀에도 선수들 리그 하는 거 보면 이번에 우리 시청 그 직장배 축구대회 한 거 있잖아, 시장배.
원래 안, 원래 안
아, 몸싸움 투핸드 다던데. 근데 존나 많이 불렸잖아, 막.
봐라, 직접이잖아. 어, 안에 들어갔는데 입만 꺼낸 거. 근데, 근데 코너킥. 심판 왜?
심판이 뭐 당하는데 차지. 난
아니 그때 봐요. 우리 실한기 대회 할 때 우리 전 팀에 막 심판 들이받고 들어가고 막 이랬.
심판 들이박아
심판 들어가고 저 때려 부는데. 내가 좀 그런 거 씨, 젊은 아한테 당하면 짱나가지고 뭐 할 것 같아.
대학교 있을 때 우리가 심판 봤거든. 예비 연결학교라고. 그 거기 갔는데 아 심판이 아니다. 심판한테 우리 우리 선배가 있는데 우리 과 선배가 시비를 줬어요. 심판 조작 지랄하면서. 그래 중앙에 껴가지고
대학교 다닐 때 심판 보면서 경기 조작당하고.
구십 번 봤어.
난 나한테 지랄하면 그 팀 피케 줘 보고 씨.
우리 대회를 우리가 주최해가지고.
나 같은 거 아, 진짜. 씨.
어?
아, 보네. 근데 거친 경기장이 크다.
내 그때도 포항 소방서라고 있는데 덩치 큰 사람
아 맞아.
그 사람이
그때는 존나 존나 미는데
존나 밀었어.
나도 한번
존나 셌어. 덩치가 좋아 그런가.
내랑 시, 내랑 체급 차이도 존나 나고.
그 사람이 성룡이 다음으로 그래도 제일 잘하더라.
나 소방서 원래도 나오지.
아니다. 소방서 만만한 게 아니고 우리 두 골 뭐 처먹고 흐름 타가가 다 뭐 이랬는지 모르겠다. 우리 지쳐가지고.
그냥 쳤어야 돼.
포항시청 A팀도 우리가 걸렸잖아. 아, 다시 한번
남부경찰서, 포항시청 국토관리사무소.
내가 포항국도랑 포항국도랑 많이 하거든.
정렬 어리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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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하고 포항국도랑 제일 많이 부딪혀 일하는 게. 그 가보긴 해봤는데 그래 안 맞아.
오.
근데 그 거기도 근무직 근로자들이 있을 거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들 혹시 나온 거지.
이거는 근데 그 직장 확인 안 하니까 모른다니까.
근무직 근로자들 그 직장 소속 아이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직장 소속인데
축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런 거는
공무원 대회라서 일반인 비어 나오면 영도가 좀 이길 수도 있어.
진짜 이런 거 깔끔하잖아. 에이 말라. 쳐다보고 어? 어 갸우뚱? 한번 하고.
슈팅 때려 기승전 다음에 <laughs> 옆으로 존나 벗어나고.
첫 경기 때는 숨 트이기 전에 수비 위주로 공 돌리면서 그냥 역습하지 말고 수비 위주로 상대편 좀 힘 좀 빼고 우리 몸 풀리고 하자.
아, 맞아, 아, 맞아, 그래야 돼.
상대편 일단 뭐 조금 초반에 오버 비슷하게 하고.
근데 형, 근데 형, 이 팀 진짜 이어서 해도 우리는 까만 팀도 그렇고.
까만 팀은 까만 팀
왜 작년에 걔네들은 아예 볼 이렇게 뒤에 돌리고 대각선하고
계속
걔네는 진짜 왜 진짜 풋살 경기하면 그렇게 하잖아. 거의 그런 식이고 이런 데는 그냥 우리처럼 취미로 하는 거야. 포지션 잘 못 잡고. 이런 거 잘 안 돼.
내가 근데 말을 많이 힘들어. 힘들어도 내가 내가 잘 풀릴 날은 좀 빨리 숨 트여서 말을 하는데 내가 말을 안 하는 날은 내가 지금 너무 힘들구나 이런 생각하고.
형 내일부터 종일이 형 저요? 어. 제일리그 팀.
내가
공이 집에 있지.
나는 다 나간다. 내일도 나가고 수요일도 나가고 목요일도 나가고.
아, 나 지금 여기 지금 대회는 여기 괜찮아.
내일 가야겠다.
골.
그냥 찔러본 거지.
키퍼.
아무도 말해줄 사람이 없는데. 아 맞다, 제 차례 하겠다. 제 차례 하겠다.
각 엄청 잘 잡는데?
키퍼. 그러니까. 야, 요즘은 키퍼들이 각을 다 잘 잡아가지고 딴 거 없다. 얼굴이다. 참, 막을 거면 얼굴로 막으라다. 그래서 키퍼들이 더 불쌍해.
야, 우리 일 등 하나 이 등 하나 의미 없겠다.
왜?
저쪽 쪽으로 할 때. 다 비슷해서.
아, 독도나 하데스나. 쟤네도 일, 이, 일, 이 등 싸움 아이가 지금.
어, 근데 여기서 하데스 비기고 그 다음 팀이 할 때 존나 빡시게 할 팀이 맞잖아. 맞잖아. 그 다음 팀이 하데스한테 이기면 올라가겠다.
그러니까 하데스는 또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어.
우리 비기기만 해도 이 등 확보니까.
어.
우리 비기도 이 등 확보잖아요.
하데스는 무조건 이겨야 되고.
어.
어, 이겨야 돼. 또 비기면 또 왜, 그거지.
좆되는 거지. 어.
골을 못 넣고 비기면 골치 아픈 거지.
어, 좆돼가지고 만약 한 골 쳐넣어 봐라.
맞네.
어.
근데 진짜
어.
세 팀 다 비슷해서 의미 없다.
어, 그러니까 우리는 일, 이 등이 의미가 없는 거야.
어, 의미 없다.
성향도 다 비슷해서 다 등치 있고 해가지고.
좀 재밌게 차고. 아, 괜히 긴장했네.
형, 형, 텐션 올라왔을 때 그래도 좀 더 올려야지.
아, 좀 이거 이래야 결승까지 갈 수 있다.
아니야, 승현아.
아, 너무 초반에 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하루 같이 논단다.
어.
하와이에서 만나서 놀기로 했어.
존나 다 안 잡아주네.
뭐?
공 흔들리고 다 파울이고 하는 거.
어.
근데 나도 차면서 아차 싶었는데 흔들렸거든.
어.
근데 안 잡아주더라.
봤다. 봤다.
아, 공, 공만 건들면 일단.
어? 야, 내 일할래.
어, 나도 차는 순간 공 움직이면 아차 싶었는데 안 물어주면 어 재수.
야, 일할래 했는데. 어.
속으로.
아.
그렇지.
아, 바로?
연습하면 다 되지. 돌리는 거.
아니야, 한결이 형 어래.
아.
한결이 형 그거.
세워서 놨어.
이거 왜 세워?
우리가 부산이야. 우리가 부산.
세워서 어떡해요?
세워서?
한결이 형 그거.
세워서 더 잘하네.
한결이 형 우리 두나위.
형 원래 세우면은 던지고 이걸로 해가지고
저거 쳐, 치면서 해봐.
정훈이 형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친구잖아.
아, 그런 거야.
아니 그렇게 해도 되는데 상관없어.
오!
어차피 프리스타일이니까.
세워서 두 바퀴 아이가?
진영이 형이랑
두 바퀴 하는 애들도 있어.
인수 하나, 인수 하나.
아, 저
진영이 형, 한결이 형, 정훈이 형 친구.
보여줘, 보여줘. 인수 하나.
어, 여기서 올려서 이렇게 뭐 하는 게 있다.
오!
오.
오, 제일 잘한 것 같은데요?
나보다 잘한데.
뭐야, 공 왜 빨리 안 와?
풋살공이야.
근데 진짜 인원수 자체가 없어가지고.
야, 이거 했는데 힘듦.
오 깔끔.
넘어졌어 쟤.
야, 양팀 키퍼들이 잘한다.
우리도 잘함.
존나 든든함.
아까 광영 딱 이렇게 누웠는데 뭔가 푹신해 보이던데. 어. <laughs> 땅바닥이.
디살이 디살이 푹신하다.
아! 될 뻔했는데 아.
이걸로 힘 다 빼고 이제.
아니다 아니다. 껌이지.
오, 여유.
오! 야, 지금 네 표정이 어안이 벙벙인데.
오!
이 새끼 탄력 받아가지고 존나
끝날 줄 알았는데 보여줄 게 더 생겨.
이제 집에 가서 <laughs> 다 보여줬다.
한 삼 분 뛰니까.
오! 됐다! 오! 됐다 됐다.
아무도 못 봤어.
못 봤어요. 어 됐다 됐다.
아, 이거 비기겠다.
한 삼 분 뛰니까.
야, 오줌 싸러 갈 사람.
갔다 왔어.
인수 인수.
갔다 왔어.
광영 또 긴장했어요?
들어갔나? 아, 들어갔네. 이래 되면 이래 되면 이게
올라가면 일 조랑 하는 거야?
아니.
이 등으로 올라가면?
이 등으로 가면 검은 팀이고 일 등으로 가면
자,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
저
삼 조 팀.
아 글러.
더 헐거워.
아, 다른 조가? 여기 조가 아니고?
야, 우리가 제일 헛된
아, 우리가 못 본 조랑 하는 거야? 올라가면?
아니 아까 이 팀이랑 했던 거.
말고 삼 조, 삼 조, 삼 조.
왜?
삼 조 팀이랑 올라가는 거야.
아 그래? 일 위가 삼 조랑 붙어?
어.
아 또 그렇게 되나?
아, 이 위랑 하는 게 아니고?
아.
삼, 삼 조, 삼 조 이 등 팀.
아 또 그렇게 하는 거야? 아, 아 잘한다 운영진.
아,
아니, 눈이 없나? 글씨 그대로 보면 되지.
우리는 그런 거 안 보지.
맞지.
읽어준 사람 있는데 여기
그래. 야 팔십팔 번이 그거 다 알아서 하는데 뭐.
아니 근데 아니 팀을 봐도 그 팀 이름을 봐도 누가 잘하는지 모르겠어.
대진표, 대진표 읽어주는
니만 안다, 니만.
내가 안다, 내가 안다.
그래, 니만 아니까. 그래, 니, 니가 하면 돼.
알았어.
그래, 니가 하면 돼.
대진표 읽어주는 잘해. 잘해.
그럼 이번에 열심히 하면 돼?
어, 잘해. 이겨놔, 이겨놔, 이겨놔.
아 이기면 돼?
아, 이겨놔. 알겠지. 준결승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야마다 스타일이 뭐, 뭐냐는데요? 경기 봤어?
구 번이 좀 빠릿빠릿한.
아, 구 번이 개인기처럼.
그러니까 일 대
원투, 원투, 원투.
아,
원투 한다. 어, 아니, 원투 한다, 원투.
위에서.
위. 위에서 원투 한다.
걔 니 잡으면, 아, 니가 걔 잡으면.
근데 그렇게 빠르지.
근데 서로 다 수비 안 하려고 기태 형 주면 돼.
그냥
기태 니가 해. 이러면서.
살이 많이 쪄가지고.
나 지금 이 분만 버티자. 들어가서 이 분만 버티자.
야, 칠 번 몸 진짜 좋네.
그러니까 가볍네.
저는 그냥 통통 튀어요 진짜. 어떻게?
칠 번 그냥 한 발자국 있다가 자기 마음대로 여기도 갈 수 있고 여기도 더 멀리도 갈 수 있고.
아니, 아니, 몸이 어떻게 저렇지?
거의 이십 대 몸이네.
그치 이십 대로 나간다 나.
아니 운동 얼마나 하면 저래 되지?
저 형이 성렬이 형이 말한 산 뛰어다닌다는 형일걸요?
하루에- 하루에 한- 적어도 한 아 그래?
카파 그 형 중에
어.
아, 얘네 카파야?
카파 두 명 있어. 아니 두 명 두 명. 십 번이랑 칠 번이랑 십 번이랑 카파 있어.
형도 갔었다 이거. 카파.
기태 형이랑 갔잖아.
우리 또 카프 출신인데 뭐.
그래, 성률 형도 있는데. 오늘 없네, 성률이 형.
어. 성률 형이 엄청 잘한다고 했던 형이 사십일 번일걸요?
아니, 근데 몸이 통통 튄다. 운동, 요, 최, 진짜 아니, 이렇게 해도 몸이 저렇게 되면 하루에 적어도 한 탕은 해야 되는데.
진짜 체형같이 존나 가벼운 것 같아요.
아유, 용이가 잘. 근데 용이도 요즘 몸 많이 무거워졌던데.
아 진짜 요새 운동 안 하는 것 같다.
어, 안 하는 것 같던데.
그게 누구예요?
똑바로.
똥바람 그 미드필드 잘하는 형.
용이 있잖아.
아, 채용?
똥바람.
기한이 기한이가 철저히 마크했던
야.
채용, 채용.
야, 난 그래도 야매 오 분이 최고야.
야매 오 분.
그 호준이 형.
골 생각
유형은 아니, 유형은
작년에 중반에.
이대 열정이.
아니.